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어, 백칠십삼 페이지 스스로 정리하기 문제를 먼저 풀어볼게요. 자, 처음에 우선 심장의 구조가 나와 있네요. 사람의 심장은 두 개의 심방과 두 개의 심실로 이루어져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 우심방, 우심실 있고, 그리고 여기 위에가 좌심방이니까 밑에는 뭐겠어요? 어, 좌심실이겠죠? 좌심실. 자, 그러면 지금 이 번, 이 번 혈관이 뭐랑 지금 연결되어 있죠? 어, 좌심실과 지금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게 보이나요? 응, 좌심실과 연결되어 있는 혈관은 어, 대동맥이죠. 대동맥. 자, 그리고 지금 어, 일 번은 뭐예요? 일 번은 지금 우심방과 우심실 사이에 지금 있죠. 어, 이, 이걸 뭐라 그러죠? 어, 판막. 판막은 혈액이 역류하는 것을 방지를 해주는 거죠. 지금 그래서 우심방과 우심실 사이에 있죠. 판막은 심방과 심실 사이에 있고 심실과 동맥 사이에 있다고 했죠. 자, 그래서 여기 사 번 보면 혈액이 거꾸로 흐르는 것을 막는다. 얘가 누구? 얘가 판막이죠. 판막. 자, 그리고 밑에 보자. 자, 혈관의 종류와 특징. 심장에서 나간 어, 심장에서 나간 혈관, 혈액은 동맥, 모세혈관, 정맥을 따라 다시 심장으로 돌아와요. 자, 혈관벽이 두껍고 탄력성이 강한 거는 누굴까? 어, 동맥이라고 배웠죠. 동맥. 어, 왜냐하면 동맥은 어, 심장에서 어, 혈액이 나오죠. 동맥으로. 동맥으로 나오죠. 그래서 어, 그 혈액이 이동하는 힘, 혈압을 견뎌주기 위해서 혈관벽이 두껍고 탄력성이 강해야 돼요. 그리고 온몸에 있어. 온몸에 그물처럼 퍼져 있고 혈관벽이 매우 얇다. 왜냐하면 한 층의 세, 어, 한 겹의 세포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세포와 물질 교환을 하는 어, 혈관은 모세혈관이었죠. 모세혈관. 자, 여러분들은 잘 씁시다. 모세혈관. 됐나요? 자, 혈액의 구성. 혈액은 혈구와 혈장으로 구분할 수 있죠. 자, 혈구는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죠. 자, 적혈구는 무슨 색이었지? 어, 빨간색. 왜? 헤모글로빈 때문에. 근데 그, 어, 헤, 헤모글로빈에는 어, 철, 철이 있다 했죠. 중간에 철이 있어요. 그래서 이 철이 산소와 잘 결합하고 잘 분리하, 잘 분리되는 그런 성질 때문에 적혈구는 산소 운반 작용을 해요. 산소 운반 작용. 산소 운반.
자, 아, 글씨가 잘 안 써지네. 여러분들은 예쁘게 쓰세요. 산소 운반 작용. 그 다음에 백혈구는, 백혈구는 어, 우리 몸에 들어오는 세균들을 잡아먹는다 했죠. 잡아먹어. 식균작용. 식균작용. 자, 그리고 자, 이 중에서 핵이 있는 친구는 하나밖에 없어요. 어, 백혈구였죠. 백혈구는 핵이 있다. 자, 됐나요? 자, 그 다음 혈장. 혈장은 뭐가 구십구 퍼센트였지? 어, 물이 구십 퍼센트가 이상이었죠. 물. 자, 그래서 물이 주성분이 엷은 노란색의 액체이다. 그래서 혈장은 영양소, 이산화탄소, 노폐물 등을 운반한다. 자, 영양소, 이산화탄소, 노폐물 다 있어. 근데 산소가 없죠, 여기에. 산소는 적혈구가 운반을 해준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혈액의 순환. 혈액의 순환. 좌심실에서 나간 혈액이, 좌심실에서 나간 혈액. 좌심실에서 어디로 나가죠? 어, 좌심실에서는 대동맥으로 나가죠. 그래서 어, 쓰지 말게요. 이상하게 써지네. 자, 혈액이 온몸의 모세혈관을 지나면서 세소, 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우심방으로 들어와, 들어, 들어오는 혈관은 대정맥이죠. 어, 우심방으로 들어오는 순환 과정, 얘를 뭐라 그런다? 어, 온몸 순환. 온몸 순환. 자, 그냥 여러분들 예쁘게 쓰세요. 온몸 순환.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일 번 심장과 혈관에 대한 설명. 자, 동맥과 모세혈관에는 판막이 없다. 맞나요? 어, 맞죠? 판막이 있는 혈관은 정맥이었죠. 자, 그 다음 심실은 심장에서 혈액을 내보내는 곳이다. 맞나요? 그죠? 심실은 심장에서 혈액을 내보내는 곳이에요. 그래서 심실은 뭐와 연결되어 있다? 어, 동맥과 연결되어 있죠. 자, 동그라미. 그 다음 심방은 심실보다 두꺼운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두꺼운 근육으로 이, 이루어져 있는 것은 심실이죠. 그래서 얘는 틀렸다. 자, 모세혈관은 매우 가늘어서 심실의 강한 수축으로 나온 혈액이 흐르기에 알맞다. 맞나요? 아니죠. 심실의 강한 수축으로 나온 혈액이 흐르기에 알맞는 혈관은 어, 동맥이죠. 동맥. 그래서 동맥이 두껍고 탄력성이 좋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다음 이 번. 혈액의 구성성분과 그 기능을 선으로 연결하시오. 자, 적혈구는 무슨 역할? 어, 산소 운반 작용. 자, 백혈구는 어, 세균을 잡아먹는 식균작용, 혈소판은 어, 혈액응고, 혈장은 어, 물질 운반, 어, 어떤 물질? 어, 영양소, 이산화탄소, 노폐물 등을 운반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좌심실에서 나간 혈액이 순환하여 다시 좌심실로 들어오는 경로를 나타낸 것이래요. 자, 우선 좌심실에서 나가는 혈관이 있었죠. 자, 좌심실에서 어, 어디로 나갔을까? 어, 기역은 대동맥.
아, 자, 대동맥. 자, 니은은, 어, 니은은 우심방. 자, 쌤 말 듣고 쓰세요. 왜, 왜 우심방이야? 온몸의 모세혈관. 그 다음, 대정맥이죠. 대, 대정맥에서 심장으로 들어와야 돼요. 어, 정맥과 심장이 연결되어 있는 것은 심방이죠. 근데 우심방이었어요. 우심방. 그 다음 우심방에서 우심실로 흐르죠. 그 다음 폐동맥. 어, 이제 폐순환이에요. 이 전까지는 어, 온몸순환이었고 이제 폐순환으로 가요. 우심실에서 폐동맥. 그리고 뭐의 모세혈관? 어, 폐의 모세혈관에서 어, 산소를 받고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주죠. 그 다음 뭐? 어, 폐정맥, 폐정맥을 통해서 좌심방으로 들어와요. 다시 좌심실로 가고 다시 온몸순환으로 가겠죠. 자, 이렇게 이제 쓸 수 있을까요? 응. 자, 이제 학습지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학습지 풀기 전에 우리 혈액순환 지난 시간에 했던 거 한번 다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혈액순환에는 어떤 순환과 어떤 순환이 있었죠? 어, 온몸순환과, 온몸순환과 그리고 폐순환이 있었죠. 폐순환. 기억나나요? 자, 온몸순환은 어, 어디서 시작했지? 어, 좌심실에서 시작했죠. 좌심실에서 시작해서 어, 혈액이 어, 대동맥을 통해서 이동하죠. 좌심실이 수축해서 어, 대동맥으로 혈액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대, 대, 대동맥에서 이제 온몸의 모세혈관으로 가요. 자, 모세혈관은 온몸에 곳곳이 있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 온몸의 모세혈관에서 어, 어디로 어, 세포로 뭘 준다? 어, 영양소와 뭐? 산소, 산소를 주고 뭘 받죠? 어, 이산화탄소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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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노폐물을 어, 받습니다. 자, 이렇게 받았어요. 그러면 대정맥을 통해서 어, 우심방으로 와요. 대정맥을 통해서 우심방으로 와요. 이게 온몸순환입니다. 온몸순환. 자, 그러면 어, 여기서 다시 폐순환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이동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심방에서 우심실로 혈액이 이동해요. 자, 그러면 우심실에서 받은 혈액이 폐동맥을 통해서 폐의 모세혈관으로 갑니다. 폐로 가요, 폐. 자, 그러면 어, 폐로는, 폐로는 뭘 주죠? 어, 온, 어, 세포에서 받은, 온몸의 세포에서 받은 뭐를 주고 이산화탄소를 주고 이산화탄소를 주고 이제 깨끗한 산소를 주죠. 자, 그러면 산소를 받은 어, 모세혈관이 어, 폐정맥을 통해서 어, 좌심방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쌤이 어, 반으로 쪼갈라라 했죠. 이렇게 반으로 쪼갈라요. 반으로 쪼갈라서 왼쪽은 무슨 혈액이 흐른다? 어, 정맥혈이 흐르고 그리고 어머 어, 잠시만. 어, 정맥혈이 흐르고 오른쪽은 무슨 혈, 혈액? 어, 동맥혈이 흐르죠. 자, 보세요. 동맥혈과 정맥혈의 차이점은 동맥혈은 산소가 풍부해요. 산소가 많습니다. 정맥혈은 산소가 적어요. 그, 이, 어, 그래서 정맥혈은 이산화탄소가 매우 많죠. 이산화탄소가 매우 많아요. 지금 보면 오른쪽을 보세요. 지금 폐에서 산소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폐정맥에는 당연히 산소가 풍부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산소를 풍부한 혈액을 어, 좌심방으로 이동시키고 좌심실로 가, 가서 이게 그대로 대동맥으로 전해지죠. 그러면 대동맥도 당연히 산소가 많, 많을 거예요. 근데 온몸의 모세혈관을 통해서 세포로 어, 산소를 줘요. 산소를 주고 이산화탄소를 받습니다. 그러면 대정맥에서는 산소가 적고 이산화탄소가 매우 많겠죠. 자, 그러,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많은 혈액을 우심방으로 갖다 줘요. 그리고 우심실로 이동하고 폐동맥으로 그대로 전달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 폐동맥도 당연히 산소가 적고 이산화탄소가 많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까지 우리가 무조건 외워야 돼요. 근데 외워야 되지만 이해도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자, 넘어갑시다. 그러면 자, 오백오십오 번 그림은 사람의 심장을 나타낸 것이다. 각 부분의 이름과 연결된 혈관을 선으로 연결하세요. 자, A 먼저 할 수 있겠죠. 자, 일단 위에, 위에 있는 A, B는 다 심방이고 C, D는 심실일 거예요. 그 중에서 어, 우리 기준으로 왼쪽이 어, 얘 기준, 이 심장 기준에서는 오른쪽이에요. 그러면 A는 우심방이겠죠. 우심방. 그 다음 B는 어, 좌심방. 그리고 C는 우심실. 그리고 D는 좌심실. 자, 이제 혈관을 찾아야 돼요. 혈관. 자, 우리가 혈관 찾기가 헷갈리면 그냥 어, 혈액순환을 그냥 그림으로 그려봐요. 혈액순환은 어, 우선 온몸순환부터 생각을 해봅시다. 자, 온몸순환의 시작은 좌심실이었죠. 자, D, 좌심실이 시작이었어요. 좌, 좌심실에서 무슨 혈관을 통해서 혈액이 이동했죠? 어, 대, 대동맥을 통해서 이동했죠. 자, 심실은 무조건 대, 동맥과 연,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좌심실은 대동맥. 자, 그러면 대동맥을 통해서 온몸의 모세혈관으로 갔다가 그 다음 대정맥을 통해서 무슨 심방으로 가죠? 무슨 심방? 어, 우심방으로 가죠. 그러니까 우심방과 대정맥이 연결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우심방으로 갖는 혈액이 우심실로 가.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 폐순환이 시작되겠죠. 자, 그러면 폐순환은 어, 우심실에서 뭘로? 폐동맥을 통해서 이동하죠. 그러면 우심실과 폐동맥이 연결.
어, 그리고 폐로 갑니다. 폐 모세혈관에서 폐로 어, 물질을 이제 교환, 교환한 후에 폐정맥을 통해서 심방으로 가죠. 심방, 무슨 심방? 좌심방. 어, 자, 조금 전에 했던 거 떠올리면서 어, 해봅니다. 그 다음 오백오십육 번 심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좌심실의 벽이 가장 두껍다. 자, 우리가 심방보다 심실의 벽이 두껍다 했어요. 어, 왜냐? 왜냐? 어, 혈액을 강하게 수축을 시켜서 혈액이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어, 벽이 두꺼워야 어, 이 혈압, 혈압에 터지지 않, 않고 강하게 수축을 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좌, 심실의 벽이 가장 두껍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 오백오십오 번 문제 보면 어, C보다 D의 벽이 좀 더 두꺼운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좌심실의 벽이 가장 두꺼울 것으로 어, 보입니다. 자, 혈액은 심실에서 심방 쪽으로 흘러요. 자, A에서 C로 흐르고 B에서 D로 혈액이 흐르겠죠. 그러면 심방에서 심실로 혈액이 흐르는 거겠죠. 땡. 자, 그 다음 심방은 혈액이 들어오는 곳이고 심실은 혈액을 내보내는 곳이다. 맞죠? 어, 심방은 정맥을 통해서 혈액이 들어오고 심실은 동맥을 통해서 혈액이 나가죠. 자, 판막은 우심실과 좌심실. 우심실과 좌심실이면 어, 뭐 C, D 사이고 심, 우심방과 좌심방 사이는 A, B 사이죠. 틀렸죠? 자, 판막은 뭐, 뭐와 뭐 사이? 어, 심방과 심실 사이, 심실 사이, 그리고 심실과, 어, 심실과 그리고 동맥 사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 틀렸다. 자, 다음 오백오십칠 번. 심장 내에서 혈액의 흐름을 나타낸 것이래요. 자, 정맥에서 어, 정맥과 연결된 심장은 심방이죠. 자, 이렇게 있으면 정맥을 통해서 이렇게 혈액이 들어올 거예요. 자, 혈액이 들어오려면 심방이, 여기가 심방, 심방이 이완을 해야겠어요? 수축을 해야겠어요? 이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 수축을 한, 한, 한다는 것은 이렇게 조인다는 거야. 조이면 혈액이 들어올 수 있어요? 없죠. 혈액, 어, 이완을 시켜야, 느슨하게 만들어야 혈액이 들어오겠죠. 자, 그래서 정맥에서 심방으로 혈액이 들어올 때는 심방이 이완된다. 자, 이해했어요? 자, 그 다음 어, 심방에서는 어, 어, 심실로 가겠죠. 심실로 혈액이 가. 자, 근데 뭐가 수축이야? 뭐가 수축? 뭐가 수축될까? 어, 심방이 수축을 해야, 심방을 조여줘야 심실로 어, 혈액이 이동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심실에서 동맥으로, 심실에서 어, 동맥으로 나갈 때는, 심실에서 동맥으로 나갈 때는 심실을 조여줘야, 강하게 수축을 해야 동맥 쪽으로 혈액이 이동을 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 어, 참고 삼아 다시 보, 어, 또 보면, 자, 심방. 어, 심방 이완부터 있네. 심방 이완. 심방, 그리고 심방 이완할 때 당연히 심실도 이완이 되겠죠. 심실 이완. 이완 됐어. 됐지? 그 다음에는 어, 심방 수축. 심방이 수축이 되겠죠. 심방이 수축되니까 심방에서 심실로 어, 혈액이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는 어, 심실 수축. 심실을 수축해야 혈액이 어, 동맥을 통해서 어, 혈액이 이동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반복이 된다는 것을 어, 여러분 참고 삼아 알아두세요. 외워두면 좋지만 어, 이해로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자, 다음 오백오십팔 번. 다음은 동맥, 모세혈관, 정맥의 혈관벽 두께를 비교한 거래요. 자, 이거 우리 다 정리했었죠? 자, 혈관벽 두께는 동맥이 가장 두꺼웠죠. 왜냐하면 심방에서 어, 동맥 쪽으로 어, 혈액이 강하게 이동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혈압을 견뎌내주기 위해서 동맥의 혈관벽이 가장 두꺼워요. 그 다음 정맥, 어, 모세혈관은 어, 한 겹의 세포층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혈관벽은 가장 얇습니다. 자, 다음 오백오십구 번. 그림은 혈관의 구조를 나타낸 것입니다. 자, 이에 대한 설명. 자, 먼저 우리 써봅시다. A가 지금 혈관벽이 가장 두꺼운 게 보이죠? 어, 그러니까 동맥. 그러면 C는 정맥이겠죠? 그리고 B는 온몸의 곳곳에 이렇게 얇은, 어, 얇은 혈관으로 되어 있어요. 얇은 혈관, 모세혈관. 자, A는 동맥, B는 모세혈관, C는 정맥이다. 맞죠? 자, 혈액이 흐르는 방향. 혈액은 동맥, 모세혈관, 정맥 이렇게 흐르죠. 그래서 땡. A, B, C다. A, B, C. 자, 혈액이 흐르는 속도가 가장 느린 혈관은, 어, 혈액의 속도가 가장 느린 혈관은 모세혈관이었죠. 모세혈관. 어, 그래, 그렇기 때문에 어, 온몸에 있는 세포와 물질 교환하기에 적합했죠. 혈액이 흐르는 속도가 느려, 느려서, 자, 그래서 온몸에 그물처럼 퍼져 있어 총 단면적이 가장 큰 혈관이 그래서 모세혈관. 혈관벽이 가장 두꺼운 혈관은 동맥 A고, 혈압이 가장 낮은 혈관은 C죠, C. 정맥이 혈압이 가장 낮다 했죠. 음, 그래서 땡. B에서 주변 세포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이 이동하고, 어, B에서 B에서 이, 이 모세혈관이 온몸의 모세혈관일 수도 있고 폐의 모세혈관일 수도 있지만 B에서 주변 세포라고 했으니까 얘는 그러면 온몸의 모세혈관으로 봐, 봐줘야겠네요. 온몸의 모세혈관으로 보면 자, 세포, 세포와 어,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이 이동합니까? 아니죠. 어, 세포로는 산소와 영양소가 이동을 하고 그 다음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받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반대, 땡. 자, 그 다음 오백육십 번. 정맥은 혈압이 매우 낮기 때문에 곳곳에 혈액이 거꾸로 막는, 흐르는 것을 막기 위한 구조가 있대요. 자, 뭐, 뭘까요? 어, 판막이겠죠, 판막. 어, 정맥은 혈압, 혈압이 낮기 때문에 어, 판막이 있다 했죠, 판막. 그래서 어, 혈액이 거꾸로 흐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동맥, 모세혈관, 정맥 중에서 판막이 있는 것은 정맥밖에 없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 오백육십일 번 혈액에 대한 설명. 혈액은 산소 운반 작용, 식균 작용 등을 한다. 맞죠? 혈액은 자, 산소 운반 작용 하는 친구는 어, 적혈구였고 식균 작용하는 친구는 백혈구였어요. 기억하죠? 자, 그래서 혈액의 액체 성분인 혈장은 뭐가 주성분이다? 어, 액체 성분이니까 물이죠, 물. 혈장은 물이 주성분입니다. 그래서 땡. 자, 그 다음 혈액을 구성하는 혈구, 수, 혈구 중 수가 가장 적은 것이 적혈구인가요? 수가 가장 많은 게 적혈구죠. 많은 게 적혈구입니다. 우리가 혈액이 빨갛게 보이잖아요. 적혈구가 많기 때문에 혈액이 빨갛게 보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오백육십이 번. 자, 우리 이거 먼저 써볼까요? 자, 이게 혈액이래요. 혈액. 혈액 중에 액체 성분 D가 혈장인 것을 볼 수 있고, 둥근 원, 원반에 가운데가 움푹 파인 구조가 적혈구였죠. 적혈구. 그리고 가장 크다. 가장 크고 불규칙적인 모양이고 어, 중간에 핵이 있다. 이게 백혈구. 그리고 가장 작은 거, 작은 거. 어, 너무 작아서 현미경으로도 잘 안, 안 보였죠. 혈소판은. 자, 이렇게 써봤어요. 자, 그 다음 일 번. 우리 몸에 침입한 세균을 잡아먹는데, 어, 이, 이거를 우리가 식균작용이라 했죠. 식균, 식균작용. 식균작용 하는 애가 비백혈구. 아, 종쳤다. 자, 그 다음 우리 몸에 상처가 나면 혈액을 굳게 한다. 이게 뭐였죠? 혈액 응고작용이었죠. 혈액 응고작용을 하는 친구가 혈소판 C, 혈소판. 자, 원반 모양이고 헤모글로빈이 있어 산소를 운반한다. 이게 어, A 적혈구. 자, 영양소와 노폐물을 운반하고 열을 운반하여 체온을 유지한다. 이게 물의 특성이었죠. 물의 특성이니까 얘는 D혈장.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오백육십삼 번 혈구 중 수가 가장 많은 게 누구였죠? 어, 적혈구, 그리고 크기가 가장 큰 게 백혈구. 다 기억하죠? 어, 기억이 안 나면 지난 시간 수업 다시 듣고 오세요. 자, 그 다음 오백육십사 번 혈액순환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폐순환 과정에서 혈액은 산소를 풍부하게 얻는다. 맞나요? 어, 폐순환 과정. 폐순환 과정에서 혈액은 산소를 풍부하게 얻죠. 폐, 폐에서 산소를 얻어옵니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대동맥과 폐동맥. 자, 우리가 산소가 풍부한 혈액과 안, 안, 안 풍부한 혈액은 여기 가운데를 쪼갈라라 했죠. 가운데를 쪼갈라서 이쪽은 산소가 많은, 산소가 많은 동맥혈이고, 그리고 이쪽은 산소가 적은 정맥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었죠. 자, 그러면 대동맥과 연결된 심장은 좌심실이죠. 어, 이게 대동맥. 그리고 폐동맥은, 폐동맥은 어, 우심실과 연결돼 있죠. 우심실. 그러면 대동맥과 폐동맥에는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흐른다. 맞습니까? 어, 틀렸죠. 대동맥은 맞지만 폐동맥은 산소가 적은 혈액이 흘러요. 자, 그 다음 온몸을 돌고 온 혈액을 대정맥을 통해 좌심실로 들어온다. 자, 온몸을 어, 이동해서 대, 대동맥을 통해서 온, 온몸으로 갔어요. 그리고 어, 대정맥을 통해서 어, 어디로 가죠? 어, 우심방으로 가죠. 그렇기 때문에 얘도 틀렸다. 우심방. 우심방으로 들어옵니다. 우심방. 땡. 자, 그리고 좌심실이 강하게 수축하여 대동맥을 통해, 어, 좌심실이 강하게 얘가 수축해야 대, 대동맥을 통해 혈액을 온몸으로 내보냅니다. 맞겠죠? 자, 우심방과 우심실. 자, 우심방과 우심실은 이쪽이죠. 이쪽은 산소가 적겠죠. 지금 산소가 적, 적은 정맥혈이 흐르겠죠. 그래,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많은 혈액이죠. 여기는 우심방과 우심실. 그래서 얘는 틀렸다. 다음 오백육십오 번 A에서 D 중 산소가 많이 포함된 혈액. 어, 일단 우리 이거 써보자. A는 A는 우심방, 방실, 방실, 우심실. 그 다음 B는 좌심방, 그리고 D는 좌심실. 자, 지금 라, 라 보세요. 라는 지금 좌심실에서 나오고 있죠. 좌심실에서 나오면 뭐다? 대동맥. 그리고 어, 온몸으로 갔다가 지금 우심방으로 들어가는 혈관은 대정맥.
자, 그리고 어, 우심방으로 가서 우심실로 갑니다. 그리고 우심실에서 지금 나가고 있죠. 이 혈관은 폐동맥이겠죠. 폐동맥에서 폐로 갔다가 폐정맥을 통해서 어, 다시 심방. 무슨 심방? 좌심방으로 들어오죠. 자, 쌤이 반으로 쪼갈라라 했어요. 반으로 쪼갈라서 오른쪽은 산소가 많고, 그리고 여기는 산소가 부족하고 산소가 적다. 산소가 많은 혈액은 동맥혈, 산소가 적은 혈액은 정맥혈. 이렇게 하라 했죠. 자, A에서 D 중 산소가 많이 포함된 혈액은 어, 오른쪽, 오른쪽 A에서 D 중이니까 비디죠, 비디. 어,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문제 풀면 엄청 쉽죠? 자, 가에서 라 중 산소가 부족해. 부족한 것은 왼쪽. 자, 그러면 가나 다라 중에서니까 가다. 어, 지금 혈관을 고르는 거. 그 다음 A에서 D 중 온몸의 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주고 돌아오는 혈액. 자, 산소와 영양소를 줘. 산소와 영양소는 여, 여기서 주죠. 어, 대, 대동맥을 통해서 이동한 혈액이 온몸에서 산소와 영양소를 어, 주고 돌아오는 혈액이 이동하는 혈관이니까 어, 대정맥이겠죠. 대정맥은 다. 어, 단데 지금 혈액을 받아들이는 구조라고 했네. 지금 A, A, B, C, D 중에서 자, 대정맥을 통해서 혈액을 주, 어, 받는 심장의 구조는 A, 우심방. 그러면 얘는 답은 A입니다. 자, 그 다음 오백육십팔 번. 폐순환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혈관이나 심장 구조의 이름을 쓰래요. 자, 자, 기억하죠, 우리? 자, 폐, 폐순환은 어, 여기 우심실에서 이, 이동하죠. 그래서 자, 우심실에서 나오는 혈관 이름은 어, 동맥은 동맥인데 폐순환이니까 폐동맥. 그래서 A는 폐동, 어, 일 번은 폐동맥. 그 다음 폐 모세혈관으로 갔어. 폐 모세혈관으로 갔어. 그리고 어, 산소를 받았어. 이산화탄소를 주고 산소를 받았어. 그러면 어, 심장으로 들어가야겠죠. 심장으로 들어가는 혈액을 정맥. 정맥은 정맥인데 무슨 정맥? 어, 폐순환이니까 폐정맥. 그래서 이 번은 폐정맥. 됐나요? 그 다음 삼 번. 삼 번은 어, 폐정맥을 통해서 지금 들어왔어요. 그러면 심방이죠. 자, 심방은 심방인데 좌, 어, 왼쪽에 있으니까 좌심방. 자, 됐죠? 그 다음 어, 우리 끝났네, 문제 벌써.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